This is Laura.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라입니다 오늘은요, 내적 댄스 유엔 신나는 팝송편의 마지막 곡이에요. 자, 바로 러블리한 팝가수인앤 머리의 birthday라는 곡입니다. Woo! birthday. 여러분, 보이세요? birthday 제가 왕관도 준비했어요. <laughs> 자, 앤 머리는 우리나라에서도 2000 이라는 곡으로 굉장히 유명한 가수죠 okay, 2002 그죠 오늘은 앤모리 노래 중에서도 정말 신나는 곡이 있어서 준비해 봤습니다 제목 그대로 Birthday에 관련된 노래인데요 okay, 생일날에 들으면 정말 신나는 노래랍니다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 이 노래 제 생일에 반드시 들으려고 해요 그럼 가사 한번 살펴볼까요? Let's get it! I'm another year older I won't cry about you anymore my friends to come over to dye my hair. It's not even the weekend, and I'm wearing that dress I can't afford. Giving life a new meaning without you there. I'm another year older. Okay, 자 나는 한살더 먹었어. I won't cry about you anymore. 더 이상 나는 너에 대해서 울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헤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o k a told my friends to come over. 내 친구들한테 집으내 집으로 오라고 했어. 나를 초대. 나는 내 친구들을 초대했어. To dye my hair. 자, dye my hair. 내 머리를 염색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Okay? 그래서 so 이제 나는 오늘 내 생일날 머리 dye도 할 거고 hair dye가 여러분 염색약이거든요. 그래서 so 어쨌든 dye하다. 나는 머리를 염색하더니이 dye를 쓰시면 되는데 d-i-e가 아니라 D Y E여야 돼요, 그죠 여러분? D I E는 die 죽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스펠링 조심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It's not even the weekend 주말도 아니야, 그렇죠? And I'm wearing that dress I can't afford 자이 라인 때문에 제가 이렇게 드레스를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I'm wearing that dress I can't afford. afford는 내가 그거를 살수 있는 능력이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능력도 없어 그 드레스를 살수 없는 능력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그 드레스를 입고 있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지른 거죠. 그렇죠. 그냥 지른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드레스를 입고 나는 이제 내볼 때를 즐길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해되세요? I To my yeah. I blow out all the candles. Whoa, 그렇죠? blow out all the candles. Okay, I can't even afford my rent. 자, 요거 진짜 현실적인 라인이에요. 자, rent 같은 경우는 여러분 월세를 의미합니다. 대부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rent를 살아요. 이렇게 대부분 월세에 살고 집을 많이들 그렇게 뭐라 그럴까요 own하지 않아요. 자기만의 집을 꼭 소유해야 된다는 약간 그런 강박 관념 같은 게 미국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자동차도 리스를 많이 하고 이제 월세에 굉장히 많이 살고 아무튼 이런 약간의 문화가 있어요. So I can't even afford my rent. 나는 지금 내 월세도 낼 수가 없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약간 이제 금전적으로 조금 힘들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죠. So I'm not buying the drinks. 그래서 나는 술은 안살 거야. Okay? c u s I'ma leave that to my friends 이거 뭐예요? 누구한테 남긴데 그거는? 내 친구들한테 남긴데 오케이? Okay? 내 친구들이 술은 살 거야 난 돈이 없으니까 왜? 나는 이 드레스를 샀거든 그죠 여러분? 오케이? Okay? So afford라는 표현 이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금전적이고 financial한 것들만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I can't afford to be hurt again 만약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나는 더 이상 더한번더 상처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야. 나는 그거를 절대로 내가 어, 또 지나 지나갈 수 없어. 나는 그런 아픔을 또 다시 경험할 수 없어. 나는 그건 할수 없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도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프리 코러스에.